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어, 어린아이를 가지신 주부님들을 위해서 미트볼 스파게티 만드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트볼 스파게티, 뭐 이름만 들으면 굉장히 하기 어려워 보이죠? 하지만 굉장히 간단하게 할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 싶고요. 자, 우선 자, 그 고기 다진 게 필요한데요. 원래는 소고기 다진 걸로 하면 더 좋긴 합니다. 아니면 소고기와 돼지고기를 섞어서 하는 게 좋은데, 요새같이 경제가 어려운 시기에는 이렇게 저렴한 돼지고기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잘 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백 그램에 팔백삼십 원입니다. 굉장히 저렴한 편이죠. 그러면 한 근을 사도, 지금 이게 한 근 정도인데 오천이백 원, 오천이백 원에 사왔습니다. 한 근. 굉장히 저렴하고 양도 굉장히 많고요. 이게 미트볼이 이제 제가 한 이백 그램 정도 사용할 거거든요. 이백에서 이백오십 그램 사이 정도 사용할 건데, 그렇게 하면은 뭐 별로 안 나올 것 같지만 막상 만들어 보면 뭐 한 뭐 열 개 넘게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좀 이따 이제 만드는 과정 보시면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굉장히 그 미트볼의 양이 고기에 비해서 양이 많이 나온다는 거, 예, 알아주시고요. 그래서 굉장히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돈 등심, 자, 발음에 주의해 주세요. 돈 등, 등심, 자, 발음에 주의하겠습니다. 자, 초보 주부님들을 위해서 정확한 계량을 통해서 한번 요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이, 이 볼의 무게가 이 저울의 측정 한계치를 넘기 때문에 이걸로는 안 되겠고, 자, 우선 실험, 지금 이게 몇 그램이나 있나 한번 볼게요. 자, 이게, 이게 오백십 그램 정도 있네요. 그래서 제가 어제 마파두부 해 먹었는데 오백십 그램이면 이게 이제 어제 제가 백십 그램 정도 사용했네요. 어, 백 그램 사용하려고 그랬는데 어, 정확하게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대략 이거의 반 정도 좀 안 되게 쓸게요. 그러면 자, 이백 그램 아니다. 정확한 계량 해드릴게요. 자, 설거지하기가 좀 귀찮지만, 자, 주부님들을 위해서 한번 이백 그램 정도 하고 싶어요. 저는 이백 그램. 자, 한번 담아볼게요. 지금 저울의 무게가 삼백, 삼백이십 그램입니다. 삼백이십 그램이고, 그러면 이백 그램을 하면 오백이십 그램이 되어야겠죠? 자, 이렇게 요리를 하면서 수학, 수학 실력도 쌓고요. 자, 이렇게 올리면, 자, 어, 아직 안 되고 조금 더 하면, 이렇게 하면, 자, 오백십, 지금 오백십이고요. 십 그램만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그램만 더 이렇게 해보면, 자, 오 그램, 오 그램 올랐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면, 자, 이렇게 해서 딱 맞췄습니다. 그래서 오백이십 그램이고요. 돼지고기 이백 그램 기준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잘 세이브 해 놓으셨다가 다음에 또 딴 데, 자, 마파두부, 저는 마파두부 해 먹을래요. 마파두부, 마파두부 해 먹을 때 쓸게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마파두부가 중국어로 뭔지 아십니까? 중국어로 마포토푸입니다. 뭐 비슷한 걸로는 이제 뭐 민주주의, 민주주의를 중국어로 하면 민주주의입니다. 굉장히 발음이 비슷한 것들이 많죠? 생각해보니까 그냥 여기다가 미트볼 만들면 될 것 같네요. 괜히 더 큰 데다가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서 여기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고기에 있고요. 자, 여기다가 이제 이걸로 빵가루로 만들어서 식빵으로 빵가, 아, 재료, 재료 설명해 드릴게요. 제 재료는 돼지고기 간 거, 양파, 계란, 그 다음 빵가루 만들 거, 빵가루 있으셔도 되고 이 식빵으로 빵가루 만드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다진 마늘, 그리고 소금, 후추로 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파는 이렇게 다지기 위해서 이렇게 이 작두죠. 작두처럼. 아이고, 휴. 자, 손은 썰지 마시고요. 개작두를 데려가라. 용작두를 데려가라. 자, 이렇게도, 자, 이렇게 하면 굉장히 능숙하게 보입니다. 굉장히 능숙하게 보이고, 자, 이렇게 하면 굉장히 능숙하지 않게 보이고요. 이렇게 하면 굉장히 능숙하게 보입니다. 자, 저는 아주 다, 자잘하게 다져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요리를 잘하는 것처럼 보이는 비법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샥샥 샥샥 모은 다음에, 모은 다음에 하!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laughs> 넣어주시면, 예, 어, 저도 이렇게 한 번에 성공할 줄은 몰랐는데, 자, 아까 양파 껍데기 버린 게 저기 보이는데요. 자, 갑자기 이제 요리하다가 저거를 보니까 굉장히 그 외로움이 느껴지네요. 그죠? 갑자기, 갑자기 외로움이 저 양파한테서 느껴져서 갑자기 좀 마음이 울적해졌습니다. 자, 이제 빵가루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빵가루는 이제 시중에 사는 빵가루를 사셔도 되지만 이렇게 식빵을 갈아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자, 이제 저 얼마 전에 돈가스 만들어서 할 때도 이게 갈아서 사용했죠? 자, 이제 믹서기에다가 이제 빵가루를 넣어서 갈아야 되는데, 이 주의하실 점이 빵가루 만들 때는 이 안에 물기가 있으면 아주 안 좋습니다. 잘 갈리지도 않고 막 달라붙기 때문에 여기 깨끗한, 깨끗한 타월, 키친 타월을 준비해 주시고요. 이렇게 좀 닦아 주세요. 아, 이렇게 손이 안, 손이 안 들어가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렇게 짧죠, 손이. 손가락이 짧기 때문에 이렇게 도구를 이용해서, 자, 인류의 축복이죠. 도구를 사용하는 기쁨.
도구를 사용하셔서 이렇게 물기를 제거해 주시고요. 여기 가는 부분, 자, 여기 물기가 없네요. 좀 잘게 잘게 찢어서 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식빵이 빵가루 많이 들어가면 맛있더라고요. 이제 믹서기 준비해 주시고 여기 이렇게 뚜껑 잘 닫아서요. 한번 갈아 볼게요. 자, 이게 구멍을 잘 맞춰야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왜 이러죠? 자, 이렇게 내려오게. 자, 일단 이 정도만 할게요. 이제 빵가루가 이 정도만 있으면 충분하기 때문에 여기다 빵가루 이렇게 부어주시고, 중간에 이제 건더기 큰 게 있어요. 이렇게 잘 안 갈린 이런 것들은 빼서 그냥 먹어주세요. 이렇게. 음, 어이구, 너무 많나? 그리고 다진 마늘 반 스푼 정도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요. 계란도 하나, 계란도 하나 이렇게 까서 넣고요. 아, 아주 즐겁죠? 소금은 그냥 설설 설설 그냥 모양만 내준, 신용만 해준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후추는 좀 필시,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죠. 필수적으로 들어야 되는데 너무 많이 뿌리면 또 후추 맛밖에 안 나니까 적당히 이렇게 뿌려주시고요. 그래서 위생장갑 하나 껴주시고요. 자, 위생장갑도 <clears throat> 이 상태로는 위생적이지 않기 때문에 이제 물로, 물로 이렇게 한번 씻어서 진짜 위생적인 상태를 만들어 주시고요. 자, 여기 이제 반죽 한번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잘 섞어서, 지금은 이게 비주얼이 조금 극혐일 수도 있지만 하다 보면 이게 노 극혐, 노혐으로 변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꼬물꼬물 이렇게 눌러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잘 이렇게 해주시면, 자, 이렇게 꼬물꼬물 꼬집꼬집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좀 찰기가 생기도록 도와주시면서 이렇게 한번 쳐주시기도 하고요. 절구처럼 이렇게 쳐주시면 찰기가 생길 것 같아요. 이렇게 쳐주시기도 하고 또 다시 만들어 보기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이게 끈기가 생깁니다. 고기에 <clears throat> 찔러 보기도 하고 주먹으로 빡빡 어, 이렇게 하니까 찰기가 잘 생기네요. 주먹 맛을 봐야 정신을 차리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어, 굉장히 찰기가 많이 생겼고요. 자, 이렇게 하면 아주 예쁘죠? 모아서 이렇게 하면 이대로 구우면 이제 대왕 미트볼이 되는데요. 미트볼 같은 경우는 원래는 이제 프라이팬에 겉만 이렇게 한번 익힌 다음에 오븐에다 굽는 것이 정석인데요. 네, 집에 오븐이 없기 때문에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프라이팬으로 익혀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크기가 너무 크면 굉장히 익히기가 어렵기 때문에 크기를 약간 좀 규정, 규정 크기보다 조금 작게 할게요. 그래서 이 정도 한번 퍼서 모양을 잘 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동글동글하게 자, 이렇게 해서 모양을 예쁘게 잘, 잘 내서 자, 자 모양을, 모양을 예쁘게 잘 내야겠죠? 이렇게 해서 모양을 잘 잡아서 자, 이렇게 하면 어우, 귀요미, 귀요미 미트볼 나왔습니다. 귀요미 미트볼 하나 놔주시고요. 귀요미! 네, 이렇게 만들다가 하루 왼종일 만들 것 같아서요. 자, 한 손에 더 껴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빙글빙글 빙글빙글 돌리면서 자, 이렇게 하면 훨씬, 훨씬 더 빠르게 압착을 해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용이하게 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여기 옆에 또 놔주시고 귀요미. 자, 이렇게 된 거 반죽을 한번 좀 다시 한번 제대로 해보게, 이렇게 한번 압착을 좀 해서 압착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압착을 좀 해서 가운데 있는 공기층을 좀 제거하는 작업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좀 공기층이 제거가 됐기 때문에 훨씬 더 이제 잘 뭉치겠죠? 제가 예전에도 한번 이렇게 미트볼 만들어서 먹어본 적이 있는데요. 네, 맛이 있더라고요. 네, 소고기로 안 해서 그때도 돼지고기로만 했는데 소고기로 안 해서 맛이 좀 떨어질까 걱정을 했는데 생각보다 맛이 뭐 크게 차이가 없어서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제 오늘도 한번 그때의 영광을 재현하기를 기대하고 있고요. 이렇게 만들다 보면 미트볼의 크기가 이제 점점 커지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제 그 본능적인 것 같아요. 아, 하기 귀찮으니까 그냥 막 몸이 본능적으로 막 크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본능을 억눌러야 맛있는 음식을 만들 수 있겠죠? 사실 저번에 미트볼 만들었을 때 경험에 비춰보면 이제 미트볼을 이렇게 만드는 것보다 미트볼을 굽는 게, 굽는 작업이 훨씬 더 힘들더라고요. 미트볼 여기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 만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귀요미들, 귀요미 미트볼들 한번 자세히 보실게요. 귀요미! 자랑스러운 저의 작품이고요. 그리고 지금부터 미트볼 한번 구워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 또 어려운 작업인데요. 자, 팬을 이렇게 잘 달궈서 물기를 우선 날려주시고요. 자, 이제 물기가 이렇게 다 날아가면 불을 좀 많이 줄여주세요. 불로 오랫동안 익혀줘야 되기 때문에 불을 좀 줄여주시고 기름은 좀 넉넉하게 둘러주셔야 됩니다. 넉넉하게 둘러주시고 양쪽에 삥 둘러서 미트볼을 열두 개를 한 번에 다 구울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벌써 소리가 맹렬하죠? 소리를, 나풀을 많이 줄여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름으로 익혀주시고요. 장갑은 재빨리 벗어주시고, 한 손에는 젓가락을, 한 손엔 수저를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둘 다 물기가 없어야 됩니다. 꼭. 자, 이렇게 조금, 조금 익었다 싶은 거는 바로바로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모양을 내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아, 향기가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먼저 넣은 거부터 이렇게 뒤집어서, 그리고 기름, 이렇게 오른쪽이랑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기름 묻을 수 있도록 자, 도와주시고요. 그래서 밑에 달라붙지 않도록 그래서 조심스럽게 젓가락으로 뒤집으려고 하면 이게 깨질 수가 있으니까 수저로 이렇게 스무스하게 훨씬 안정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조금 익기 시작하면, 익기 시작하면 이제 단단해지니까, 자, 처음에 이렇게 부드러울 때, 부드러울 때만 조금 신경을 많이 기울여 주시고요. 자, 이렇게 하면 안정권, 야, 이, 오늘 이 정도면 굉장히 지금 안정적으로 하고 있는 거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 센 불로 하면 이제 겉에가 다 타버리고 속은 안 익고 이런 상태가 되기 때문에, 자, 미트볼 모양을 좀 내주기 위해서 좀 이렇게 눌러서 너무 무슨, 너무 동그랑땡처럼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좀 이렇게 세워서, 어휴, 뭐야, 튀야? 이렇게 돌려, 어휴, 튀어. 좀 이렇게 세워서 미트볼 모양, 어이구, 깨진다. 좀 세워주시기도 하고, 어, 기름이 엄청 튀네요. 어, 뭐가 튀어. 어, 왜 이래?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지금 정체불명의 이유로 지금 위기가 좀 닥쳤고요. 뭐가 굉장히 튀기 시작했어요. 자, 이쪽으로 다 이주를 시키세요. 이쪽으로 다 이주를 시키시고 여기서만 굽겠습니다. 이쪽이, 이쪽, 이쪽 팬이 상태가 안 좋네요, 지금. 정말 푹 익혀야지, 이게 지금 후라이팬 하는 거기 때문에 푹 익-, 익혀야지 이게 속까지 다 익고요. 푹 익히지 않으면 속은 빨간 상태로 남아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기름을, 어이구, 뛰어! 자, 어린이 여러분들은 절대 만들지 마세요. 굉장히 위험하고요. 성인분들만, 그 중에서도 조금 이제 요리에 자신 있으신 분들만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뒤집어 가면서 빙글빙글 돌려가면서, 자, 비주얼 한번 보시면 어, 맛 굉장히 좋죠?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익혀서 양면이 다 이제 노릇노릇하게 잘 익을 때까지 미트볼을 보고 있으니까 떠오르는 추억인데, 이제 저 어렸을 때 같은 경우는 이제 제 기억으로 초등학교 한 사 학년 때, 오 학년 때 그쯤 피자헛이 처음 생겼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그 전에는 그다지 뭐 이렇게 서양식, 서양 음식, 파-, 뭐 스파게티 파스타라던가 그런 거를 이제 거의 먹을 기회가 없었는데, 꼭 그 스파게티를 먹으면 이 미트볼 스파게티를 먹었던 기억이 나요. 스테이크를 먹으면 꼭 그 티본 스테이크를 먹었던 그런 기억이 있고요. 지금은 뭐 굉장히 대중화되어서 이제 많이 흔하게 여러 것들을 많이 즐길 수가 있지만, 어렸을 때는 거의 이제 미트볼 스파게티 아니면 티본 스테이크, 이게 이제 먹었던 서양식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끝으로 화끈하게 한번 튀겨내 보듯이 여기다가 해놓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도 한번 여기다 한번 화끈하게 기름에 담갔다가, 어이구, 어이구. 자, 이렇게 해서 다 해봤고요. 자, 이제 기름을 좀 빼서 여기 접시에 담고 있고요. 이제 다 만든, 이렇게 지금 다 만들고 나니까 지금 생각이 난 건데, 미트볼 한번 마-, 더 만들었었거든요, 예전에. 근데 이제 그때 만들고 나서, 야, 다시는 미트볼 집에서 만들지 말자, 오븐 사기 전까지는 그렇게 다짐했었는데 깜빡하고 또 만들었네요. 오븐 살 때까지는 이제 안 만들 생각입니다. 미, 아, 미트볼, 스파게티는 아직 아니고 미트볼을 우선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자, 이제 이어서 파스타, 미트볼 스파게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